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차 반갑습니다. 박가입니다. 그리고 이 공원은 귤현공원입니다. 일단 공기는 좋고요. 공원 앞쪽에 학교가 있어요. 초등학교가. 이 초등학교 앞에는 인프라가 펼쳐져 있다. 너무 상쾌하지 않아요?
상쾌한데 많이 좀 헉헉거리시던데.
네, 아, 빠까빠까. 뭔가 산책로로 올라가는 기분이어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나무도 너무 예뻐요. 자, 주변으로는 편의점 보이고요. 계양역도 생각보다 가까운데요. 자, 계양역 통해서 공항철도 이용하시면 서울 진입도 굉장히 빨라요. 근데 계양역은 절대 걸어서 못 가요. 버스 이용하세요. 지금 파리바게뜨 보이죠? 그리고 지금 내과 의원 보이시죠? 우리 집은 이 뒤편에 역시 집 앞에 햄버거집이 가깝게 있어야 된다고. 4,200원. 매주 로또를 살 수 있는 복권집이 굉장히 가깝게 있어요. 집 주변에 이렇게 나무 조경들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제 마음가짐처럼.
왜 저래?
날씨가 더울 때 역시 목을 축여야 되잖아요. 그럴 때 역시 시원한 커피가 딱이죠. 아, 시원하다.
아, 바깥에 이거 공원 뭐예요?
예. 나도 지금 알았어. 자, 오늘 참 날씨 좋죠. 집 주변이 다 이렇게 푸릇푸릇한 산조망이 많고요. 심지어 우리 집에서 마트도 가깝게 있습니다. 대형마트. 자, 오늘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근데 이제 차를 주차하실 때 그늘진 곳이 많이 없으시면 저 같은 검정차 같은 거 세워놓으면 굉장히 뜨겁잖아요. 그늘진 곳에 다 이렇게 차를 주차할 수 있어서 차가 뜨거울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100%고요. 보통 빌라 같은 경우에 주차 간격이 좁으면 문콕할 걱정하시는데 여기는 주차 간격이 굉장히 넓어요. 자, 건물 외벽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직접 만져보니 미지근합니다. 내 캐릭터처럼. 신축 빌라라 엘리베이터랑 CCTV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엘베가 작네. 올라와요? 빠까빠까. 자, 여긴 전실이고요. 전실은 생각보다 평범합니다. 평범해서 말없이 설명했고요. 자, 안쪽 보면 주방이 나오는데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동선 좋게 디귿자 모양의 주방에 수전이 앞쪽에 있습니다. 자, 이 양문형 냉장고는 옵션이고요. 자, 가스 시공되어 있고 후드와 하이라이트가 잘 설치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환기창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주방 옆쪽 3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3번 방 들어왔고요. 3번 방 사이즈가 2787에 2406 나와요. 빠까빠까. 자, 말보다는 직접 보시라고 설명 안 했습니다. 이번엔 메인 욕실 환풍기 보이고요. 샤워 파티션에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일체형입니다. 거울과 거울형 수납장 보이고요. 젠탈 3번에 세면대 양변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에서는 좀 말이 많죠? 못 참고 말했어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 이번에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3224에 에어컨 옵션입니다. 아트월 소파홀이 엄청 크진 않지만 신혼부부 살긴 적당할 것 같아요. 100인치 TV 충분히 들어가고요. 거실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자, 거실 보셨고 이번엔 2번 방. 자, 2번 방 2.4m 3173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충분히 긴장을 넣을 수 있습니다. 환기창 거실 창이랑 똑같은 방향이고요. 제가 이 현장에 나온 이유는 분양가가 변경됐기 때문입니다. 분양가는 원래 3억 3,300인데요. 자, 사이즈는 3225에 2581인데 붙박이장이 모두 다 옵션에 스타일러까지 드립니다. 자, 부부 욕실은 샤워하고 볼일 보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고요. 환기창까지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걸 땡 처리한다고 해요. 아까 인프라 설명드렸죠? 우리 집 앞쪽이 인프라입니다. 내과가 있는 건물이 바로 이 건물입니다. 제가 마트도 보여드렸죠? 뛰어내리면 마트로 갈 수 있어요.
뛰어내릴 거예요?
테라스 길이는 이렇게 길고요. 분양가는 3억 초중반이지만 2억 후반에 살 수 있는 유일한 3룸 신축빌라. 자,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참고해서 하마TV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자, 건조한 박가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TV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